있는 부분에다가 뭐 금액 뭐 이억 원 이런 거 쓰고 날짜 뭐 지급일 이런 거 쓰고 발행지 발행일자 뭐 이렇게 쓰지 않습니까? 이랬을 때 인쇄된 부분을 우리가 부동문자라 그렇게 얘기를 하죠. 자, 그런데 이와 같은 것이 가장 대표적인 경우가, 대표적인 경우가 은행의 대출약정. 은행의 대출약정. 여러분 솔직히 말할 때 은행 대출약정 할 때 은행에서 돈 빌리러 가가지고 일일이 볼펜으로 쓰는 경우는 거의 없습니다. 은행마다 미리 만들어 놓은 대출약정서가 있어요. 거기다가 금액 쓰고 날짜 쓰고 이자 쓰고 이제 도장 찍고 이렇게 해서 대출약정이 이루어지는 겁니다. 이랬을 때, 이랬을 때 이와 같은 대출약정이 당사자 일방에게는 유리한데 타방에 아주 불리할 때가 있습니다. 다시 말하면은 은행 대출약정서를 은행이 준비했다면은 은행의 대주, 빌려주는 사람, 대주에게는 유리하지만 차주에게 불리할 때가 대단히 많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대개 지금 우리나라에서 돈을 빌리거나 무슨 여러 가지를 할 때 저당권 설정은 거의 안 합니다. 근저당 설정을 합니다. 근저당은 물권에서 다시 이제 상세하게 공부해야 되겠죠. 그러니까 근저당이란 말은 은행에서 돈 빌려가지고 이자도 생기고 무슨 뭐 연체금도 생기고 했을 때 그것까지 합쳐가지고 경매에 붙이는 게 근저당입니다. 간단하게 말하면은. 그런데 저당권은 확정금액, 채권이 확정되어 있는 겁니다. 그런데 그거 말고 포괄 근저당이라는 게 있습니다. 대주하고 차주 간에 생기는 모든 채권 채무, 심지어는 뭐 손해배상까지 전부 다 책임을 지는 것을 포괄근저당이라 합니다. 그런데 대출약정서에 보니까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어, 이 근저당권으로는 당사자 간에 생기는 모든 채무, 다시 말하면 차주가 돈 빌린 사람이 원금 갚고 이자 갚는 거는 물론이고 나머지 거래상에 생기는